절이란 무엇인가부터 설명할게요. 뭐 이미 제목에 나와 있잖아요. 우리가 용어라든지 제목 같은 거 잘 봐야 돼. 그지? 용어나 그 제목 같은 거에는 그 핵심이 들어있어요. 핵심이. 절이라고 하는 것은 문장 성분이 배열되는 규칙이라고 얘기했죠. 그럼 절이란 건 뭐냐면 우리가 구라고 하는 것부터 먼저 한번 살펴봅시다. 구라고 하는 것은 단어가 핵심인 덩어리였어. 그러니까 단어가 핵심인 덩어리, 뭐 명사가 핵심이 되는 덩어리 명사구, 형용사가 핵심이 되는 덩어리 형용사구, 부사가 핵심이 되는 덩어리 부사구였잖아. 그럼 절이란 거는 뭐냐면 단어가 아니에요. 단어가 핵심이, 얘네는 단어 수준이 아닙니다. 얘네는 문장 성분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 문장 성분이 이루는 덩어리예요. 아시겠어요? 문장 성분이 이루는 덩어리를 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문장 성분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서 배우겠지만 주어나 동사, 목적어, 보어, 부사어 이 다섯 가지의 종류의 것들을 얘기하고 그 다섯 가지가 완벽히 갖춰질 필요는 없어요. 완벽히 갖춰질 필요는 없지만 그런 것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덩어리를 뭐라고 한다? 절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는 이제 절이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 문장 성분이 이루는 덩어리라고 했으니까 문장 성분이 아무렇게나 이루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문장 성분이 모이는 규칙이 있어요. 이번 시간은 그 규칙을 배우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봅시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수업에서는 문장 성분이라는 게 뭐가 있고 그 문장 성분은 어떻게 해석이 되고 문장 성분은 어떻게 파악하고 문장 성분이 어떻게 배열이 되는지까지 확실하게 익히셔야 되는 거야. 아시겠죠? 봅시다. 문장 성분은 뭐예요? 문장을 이루는 요소예요. 선생님이 책에 써놓은 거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원자라는 게 있고 분자라는 게 있잖아요. 뭐 H2O라고 얘기를 하면 이건 H 두 개와 O 하나로 이루어진 분자거든요. 이 분자가 있고 H라는 원자, O라는 건 원자가 되거든요. 수소 원자, 산소 원자. 이해됩니까? 이 분자라고 하는 것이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절의 개념이 되는 것이고 원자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뭐야? 문장을 이루는 성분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헷갈리는 게 있을 거야. 선생님, 절을 이룬다고 했으면 절 성분이라고 얘기하지 왜 문장 성분이라고 얘기를 합니까? 절이라고 하는 것은 clause라고 하는 이 절이라고 하는 것은 문장과 비슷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문장이라고 하는 것이 문장이라고 하는 것의 다른 이름이 주절이거든.
주된 절. 알겠어요? 문장은 주된 절을 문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라는 것하고 절하고 그렇게 다른 개념이 아니니까 문장을 이루는 성분 해도 상관이 없겠지. 그죠? 그래서 절 성분이 아니라 문장 성분이라는 그 이름을 쓴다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다시 문장 성분은 뭐라고요? 문장을 이루는 요소입니다. 분자가 문장이라고 가정을 하면 원자는 문장 성분이 되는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문장이라는 걸 이루는 문장 성분은 뭐가 있다? 5개. 영어 철자로 다 5개 있어. S, V, O, C, A. 이런 것들이 막 어우러져서 만들어지는 것이 뭐다? 바로 절, 문장이다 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이제부터 문장 성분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주어라는 문장 성분이 있습니다. 주어라고 하는 거 영어로는 subject라고 얘기해요. subject. subject. Subject는 단어도 되게 중요한 단어지, 그지? 피실험자 이런 뜻도 있어요. Subject에서 이제 S자를 보통 우리가 주어의 약자로 씁니다. Subject. 문장의 주인이에요. 어? 문장의 주인이 되는 말이야. 보자. 파악하는 방법부터 얘기할게. 주어는 어떻게 파악하느냐? 이 구성 요소부터 얘기할게요. 구성 요소부터. 이 주어라는 문장 성분이 될 수 있는 구성 요소에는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구성 요소는 다 구와 절이야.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문장 성분도 구와 절이 이루는 거야. 그럼 이 구성 요소 중에 뭐가 있어? 어떤 구 또는 절이 주어를 이룰까? 첫 번째가 명사구입니다. 명사구가 주어로 쓰일 수 있어요. 두 번째가 우리 아직 안 배웠지만 동명사 절 이런 것도 주어를 구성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세 번째로 to부정사절, 얘도 주어가 될 수 있고요. 네 번째로 명사절 이런 것도 주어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 모든 명사적 덩어리, 얘네들 명사적 덩어리라고 부르는 애들이거든. 명사적 덩어리를 대신하는 말을 대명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명사도 주어가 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대명사는 한 단어, 보통 한 단어 쓰이죠. 됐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어디에 나올 때 주어라고 할까요? 파악하는 방법 얘기합니다. 이 명사적 덩어리들이 어디 나올 때? 문두에 나올 때. 명사적 덩어리가 문두에 나올 때 대부분 주어가 됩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알겠어? 항상 그런 건 아니고 거의 그렇다라고 알고 있어야 돼. 거의. 명사적 덩어리, 즉 명사구, 동명사절, to부정사절, 명사절, 대명사라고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배워나갈 것들이 여기 이제 절들 배워나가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문두에 나오면 얘네들이 주어라는 것이 될 수 있다고요. 이해되셨어요? 주어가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문장 제일 시작하는 단어가 it으로 시작을 하고 it으로 시작할 때 문장 제일 마지막에 이런 애들 여기서 누구? it으로 시작하고 나서 제일 마지막에 ing로 시작되는 동명사절, to 동사원형으로 시작되는 to부정사절, 명사절 이런 것들이 문미, 문장의 제일 뒷부분에 나오면, 절의 제일 뒷부분에 나오게 되면 얘네들이 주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얘네들은 길이가 너무 길어서 주어가 앞에 나와 있는 말이잖아요. 얘가 앞에 있는 게 너무 크면 인간의 머리가 너무 큰 거랑 똑같거든. 부담스럽잖아. 그래서 it이라는 것을 앞에다 써주고 쭉 나가다가 쭉 나가다가 뒤에다가 진짜 주어라고 하는 걸 써줘요. 그럼 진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게 뭐다? 여기 밑줄 친 애들 있죠? 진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동명사절, to부정사절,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명사절. 이것들이 뒤에 나온다고. 어? 이건 무슨 주어라고 얘기합니까? 이건 가짜 주어라고 얘기를 해요. 가짜 주어. 허수아비라고 합니다. 가주어라고 합시다. 가주어라고 얘기를 하고 저기 가주어를 세워놓고 뒤에 진짜 주어를 갖다 놓는다고요. 그럴 땐 얘네들이 뒤에 있는 애들이 진짜 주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이제 파악하는 방법도 대강 이해하셨죠? 명사적 덩어리가 문두에 나오면 주어일 수 있고 그 다음에 it으로 시작했는데 it이 대명사긴 한데, 그지? it으로 시작하고 나서 얘가 뜻 자체가 별로 없고 주어가 너무 길어서 뒤로 보내면서 가짜로 다 세운 it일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뒤에 동명사절, to부정사절, 명사절이 진짜 주어 자리에 위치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주어는 해석을 어떻게 할까요? 주어의 해석은요, 우리나라 말로 보통 은, 는, 이, 가를 붙여서 해석하는 것이 주어입니다. 어? 탐은, 어? 탐이, 뭐 이런 식으로 다 해석하는 거예요. 주어는. 이해됐어요? 어. 되셨습니까? 요거 어렵지 않죠? 주어는 S자를 쓰는 거야. S자 subject. 주어를 구성할 수 있는 거에는 명사구, 동명사절, to부정사절, 명사절, 대명사가 있는데 얘네들이 문 뒤에 나오거나 아니면 문장의 제일 뒤에 나오는데 그때는 가짜 주어 앞에 있을 때 이럴 때 주어라고 부르는 겁니다. 해석은 은는 이 가를 붙입니다. 그럼 이 문장 한번 볼게요.
They elected him president yesterday 라는 문장이 있어요. 노랗게 표시한 they라는 단어는 지금 시작하는 단어인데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뭡니까? 대명사죠. 앞에서 배웠던 대명사, they 대명사예요. 대명사므로 이 they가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주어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주어이므로 그래서 그들이란 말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주어는 은는이가 붙인다고 그들은 어? 또는 그들이 뭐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들은, 그들이 둘 중에 하나로 해석이 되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영어에는요, 이 은 같은 조사가 따로 존재하잖아요. 이 위치에 명사적 덩어리가 나오면 이 위치가 이런 의미를 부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는 위치가 진짜 중요한 언어야. 됐죠? 그들은이 됩니다. 됐지? 그들은. 이걸 요거 하나만 볼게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동사라고 하는 거는 정확한 해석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서술어라고 해야지 우리나라 말로 더 정확한 것인데 verb라는 단어가 단어를 나타낼 때 품사일 때도 쓰이고 문장 성분에도 쓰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이거를 누가 동사라고 해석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동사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동사는 서술어랑 비슷한 말이다라고 일단 알아두시고요. 얘는 약자로 뭐라고 씁니까? 약자로 verb라고 씁니다. 그래서 V자를 쓴다고, 동사는 약자를. 이것도 알고 있어야 돼. 됐습니까? 동사는 구성하는 요소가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단순합니다. 동사는 조동사 더하기 본동사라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앞에서 배웠던 것들이죠. 조동사 더하기 본동사로 이루어져 있어. 그래서 뭐 will use, 사용할 것이다 그러면 will, 조동사 use 이런 것들이 동사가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또는 사용해 왔다 그러면 have used 이런 것들이 동사가 되는 겁니다. 동사는 최소 한 단어부터 최대 네 단어까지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파악 방법은요. 동사는 대부분 주어 뒷자리 나옵니다. 이해되세요? 주어 뒷자리 나오고 얘네들은 품사 자체가 동사, 조동사 플러스 본동사니까 생김새가 이미 정해져 있잖아. 그러니까 두 가지야. 주어 뒷자리라는 자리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조동사 더하기 본동사로 이루어졌다는 형태가 있어. 그래서 이 형태에 해당되는 건 다 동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해석은요. 동사는 해석이 뭐 뭐 다로 끝나면 돼요. 사용할 것이다. 사용해 왔다. 이런 식으로. 이해됐어요? 얘는 해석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지금 they가 문장이 뭐라고 아까 했었지? they가 문장의 주어라고 했었지? elected를 보세요. elect라는 선출하다는 동사에 ed가 붙었습니다. ed는 언제 붙이는 겁니까? 과거일 때 붙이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선출하다가 아니라 과거니까 ed 붙었으니까 선출했다가 되는 거지. 이래서 얘가 동사야.
주어 뒤에 나온 것이고 품사 동사이고 ed 붙여서 과거형이 된 거, 이게 동사입니다. 동사는 s가 붙는 경우도 많죠. 3인칭 단수 현재라는 조건에서. 그리고 과거일 때 보통 ed 형태가 많이 붙습니다. 그래서 they elected가 되는 겁니다. 해석하면 어떻게 돼? 그들은 선출했다가 되는 거지. 이 해석이 선출했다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구성 요소와 파악 방법 해석 다 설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목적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어는 구성 요소가 아까 배운 거랑 똑같아요. 뭐? 명사적 덩어리지. 명사적 덩어리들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명사적 덩어리가 뭐가 있다고요? 명사구, 동명사절, 투부정사절, 명사절, 얘네를 대신하는 대명사가 있어. 특히 대명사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때 목적격이라는 형태로 가져가야 됩니다. 목적격이라고 하는 것은 나일 때는 me, I는 me, you일 때는 you, 그다음에 she일 때는 her, 그다음에 he일 때는 him, they일 때는 them, 그다음에 we일 때는 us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나머지 형태는 뭐 목적이 따로 존재하지 않고요. 봅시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명사구는 다른 형태가 없어. 목적격 그냥 원래 형태가 목적격이 될 수 있어. 그러니까 탐 같은 애들은 목적격도 탐이야. 이해됐어? 근데 he는 him이 목적격이라고. 보자. 그 구성 요소는 이런 것이고 파악 방법. 그럼 얘를 어떻게 파악하느냐? 명사적 덩어리라고 하는 것이 타동사의 뒤 또는 전치사의 뒤 이 두 위치에 나올 때 타동사의 뒤나 전치사의 뒤에 명사적 덩어리가 나오면 목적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에 그럼 해석이 이제 중요한데 얘들 해석 어떻게 하냐면 해석이 두 가지가 있어요. 목적어의 종류가 원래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목적어 한 문장에 두 개까지 쓰일 수 있거든. 두 개 쓰이면 첫 번째 걸 간접 목적어라고 하고 두 번째 걸 직접 목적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간접 목적어 해석하고 직접 목적어 해석이 다른데 기본적인 해석은 뭐뭐 을을이에요. 알겠어? 이게 목적어 해석이야. 목적어 해석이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나눠지면 간접 목적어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게 목적어 두 개 나올 때 앞에 있는 게 간접 목적어, 뒤에 있는 게 직접 목적어거든요. 간접 목적어 보통 누구누구에게, 또는 에게서 라고 해석이 되고 직접 목적어는 뭐뭐 을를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느낌 오겠지만 목적어 하나가 있을 때는 을를이라고 해석하잖아. 두 개 있으면 에게서 을를이 나오는 거야. 에게 또는 을를. 그럼 이 중에 진짜 간목, 직목 중에 진짜 목적어의 성격 갖는 애가 누구야? 얘야, 얘. 해석도 을를이잖아. 이해됐습니까? 얘가 진짜 목적어적인 성격을 갖는 애입니다. 이 둘 중에서 그 비교를 했을 때는. 이해되셨어요? 보자. They elected him. 동사가 나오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타동사인지 자동사인지 잘 모르거든. 일반적인 동사가 나오고, 이 명사적 덩어리가 나오면 목적어의 가능성이 높고요. 대명사 같은 경우 특히 목적격이 나오면 이건 무조건 목적어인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때 they elected him에서 they가 문장의 주어, 그들은, elected가 선출했다란 동사, him이 목적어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럼 해석이 그를이 되는 겁니다. 원래 him은 그, 목적어니까 뭘 붙이는 거야? 을를이니까 를이 되는 것이. 됐습니까? 그들은 선출했다 그를 리 되는 거라고. 됐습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 갑니다. 보어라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어라고 하는 것은 뭐 좀 어려운 책에서 뭐 predicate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우리 그냥 가장 평범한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어는 complement라고 합니다. 보충한다라는 complement예요. 그럼 여기서 약자 뭐가 됩니까? C자가 돼요. C. C자. 보자. 보어가 될 수 있는 구성 요소는 뭐가 있느냐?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한 번에 설명하기 힘들어. 첫 번째, 명사적 덩어리가 있습니다. 다시 명사적 덩어리를 읊어볼까? 첫 번째 명사 구, 두 번째 동명사 절, 세 번째 to부정사 절, 네 번째 명사 절, 그 다음에 대명사가 있죠. 그래서 대명사는 보어 자리에 쓰는 게 흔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명사구, 동명사절, to부정사절, 명사절. 이 네 가지의 명사적 덩어리가 보어 자리에 많이 쓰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형용사적 덩어리가 있어. 형용사적 덩어리에는 누가 있느냐? 형용사적 덩어리에는 첫 번째로 형용사 구라는 게 있어요. 두 번째로 분사절이라는 게 있고요. 세 번째로 to부정사절.
네 번째로 원형 부정사절. 그러면 to부정사절과 원형 부정사절은 차이가 뭐냐면 to만 빠지면 원형 부정사절이 되는 겁니다. to가 있으면 to부정사절, 없으면 날아가면 원형 부정사절이야. 그리고 이거 흔하지 않은 건데 전치사구도 가끔 쓰일 수가 있어요. 흔하지 않아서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네 개를 중요시해야 돼. 형용사적 덩어리에서 누가 중요하다? 형용사구, 분사절, to부정사절, 원형부정사절. 이것들이 형용사적 덩어리로다가 보어가 될 수 있는 것들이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얘들이 보어 될 수 있는 애들 주요한 네 가지야. 이거는 흔하지가 않아요. TS1 가면 배우긴 합니다. 됐어요? 다시 앞으로 와서 그럼 이것들을 어떻게 파악해야 되느냐? 얘네들이 쓰이는 위치가 있어요. 얘 쓰인 위치가 가장 흔한 게 위치가 어디야? 파악 방법. 제일 흔한 자리가 be동사 뒷자리야. be동사 뒤에 명사적 덩어리가 나온다라든지 형용사적 덩어리가 나오면 이 명사적 덩어리, 형용사적 덩어리는 보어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끔 목적어 뒤에 나오는 거가 보어일 수 있어요. 그럼 선생님, 목적어가 두 개 나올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봐봐. 명사적 덩어리가 나온다. 목적어 뒤에 또다시 명사적 덩어리가 나와서 내가 목적어인지 보어인지 우리가 알기가 힘들잖아. 그럼 어떻게 파악하는 거야? 어? 간단하게 파악하는 법 알려줄게요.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목적어가 있고 목적어가 있잖아. 이거랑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목적어가 있고 보어가 있잖아. 이 보어라고 하는 애는 이 목적어를 설명해 주는 애기 때문에 이 목적어를 설명해 주니까 얘하고 얘 사이는 어떻게 돼? 밀접한 관계가 돼 있어요. 밀접한 관계. 여기서 말하는 밀접한 관계라는 것은 얘 목적어가 얘다라고 얘기하면 맞는 거. 어? 그 남자 한 선생님, 그 남자 한 명의 선생님. 그럼 그 남자 한 명의 선생님이야. 이렇게 밀접한 관계가 되거나 아니면 여기 분사절, to부정사절, 원형부정사절 다 동사에서 나온 애들이거든. 이 목적어가 이걸 한다. 이 목적어가 ing 하고 있다. 이 목적어가 pp 된다. 이 목적어가 to 동사 원형한다. 이 목적어가 동사 원형한다. 이런 식으로다가 주어 동사의 관계가 성립하게 돼. 그러니까 밀접한 관계는 두 가지인 거야. 첫 번째 뭐? 같다. 이게 성립이 되거나 두 번째는요. 주술관계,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된다고. 알겠어요? 이 두 가지가 밀접한 관계인데 밀접한 관계 있으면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어하고 목적어 사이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아무 관계가 없어. 알겠어? 아무 관계가 없어서 다른 녀석이면 목적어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이렇게 구별하는 건데 사실은 진짜 실력이 나중에 빨리 크려면 여기 쓰이는 동사하고 여기 쓰이는 동사가 다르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쓰이는 동사는 얘한테 뭐뭐를 준다 뭐 이런 뜻이 많고, 그죠? 여기에 들어가는 그런 동사들이 있다는 거 알아야 되고, 그 다음 얘는 이 목적어를 보어라고 부른다라든지 이 목적어를 보어로 만든다라든지 목적어 보어 상태에 있다는 걸 알아차린다라든지 목적어 보어하고 있다는 걸 본다라든지 그런 구조가 있을 때, 그런 동사가 있을 때, 야, 이게 목적어 목적 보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시겠어요? 조금 어려운 내용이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구별하는 게 있다라고 말아두세요. 나중에는 이거 가지고 따지고 있는 게 아니야. 실전에서 이거 따지고 있으면 안 돼. 같으냐 다르냐 따지고 있으면 안 돼. 실전에서는 동사를 딱 보고 아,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이 동사가 갖는 구조를 아셔야 돼요. 실전에서 그렇다고. 이거 같다는 거 같지 않다는 거 따질 시간 있어 없어? 실전에서 없어. 알겠어요? 동사 보고 알아야 돼. 봐보세요. 일단 they가 문장의 주어였고요. elected가 동사였고 him이 목적어였고 보자. <clears throat> 그들은 선출했다. 그를. 대통령으로죠. 해석을 해보자. 선출했어. 그를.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뭐로 선출했는지가 나오지. 그지? 뭐로 선출했어? 대통령으로 선출한 거야. 그럼 그 사람이 대통령하고 같아 안 같아? 그 사람이 대통령이잖아. 밀접한 관계 있어 없어? 있지. 다른 존재야? 아니, 같은 존재야. 그럼 보어가 된다고. 알겠어? 그리고 이거의 해석은요, 선생님 따로 안 써준 이유가 뭐냐면 그냥 이 동사의 그 구조에 맞춰서 해석하면 돼요. 그들은 선출했다 그를 대통령으로. 여기서는 으로라고 해석이 되지만 딴 데서는 보어가 으로라고 해석 안 될 수도 있어요. I am happy. 나는 행복하다. 행복한이라는 happy가 보어였던 거지. 비동사 뒤에 나온 거 대부분 보어니까. 이해됐습니까? 됐어요? 이 정도 정리합시다. 그 다음에 부사어 갑니다. 부사어는 뭐 약자예요? A자. adverbial 약자입니다. A자로 씁니다. 일단 부사어를 구성하는 요소가 뭐가 있는지부터 보겠습니다. 부사어를 구성하는 요소는 부사적 덩어리입니다. 나중에 부사적 덩어리라고 또 다시 배울 거예요. 미리 써놓는 거야. 첫 번째 부사적 덩어리에 뭐가 있습니까? 부사구. 우리 앞에서 배웠죠? 그 다음 두 번째 뭐가 있습니까? 전치사구.
그 다음에 세 번째 to 부정사절. 얘는 정말 여러 가지로 쓰이죠. 네 번째 부사절. 나중에 배울 겁니다. 다섯 번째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다섯 가지의 덩어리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어디에 나오면, 이것들이 어디에 나오니 주로? 원래는 문 위에 나와요. 문장의 제일 끝부분에 많이 나와요. 이게 원래 자리야. 문미라든지 또는 문두에 나옵니다. 특히 문뒤에 나올 때는 컴마를 갖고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특히 긴 애들은 컴마를 들고 함께 나와. 또는 문중, 문장의 가운데 앞뒤에 컴마와 함께 쓰입니다. 다시 문장 앞에 나오면 문 뒤에 나오면 컴마가 뒤에 붙어요. 문중에 나오면 앞뒤로 이렇게 컴마 붙습니다. 이래서 이런 식으로다가 이 부사적 덩어리들이 위치를 하게 되면 그 애들, 얘네들을 부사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해석은 그냥 이 원래 갖고 있는 뜻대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네들은 뭐 조사라든지 따로 붙지는 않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해석하시면 돼. 됐어? 이거 말고도 이제 부사어로 쓰는 게 하나가 더 있네. 어? 빼먹을 뻔했다. 이 부사적 덩어리가 있고 명사적 덩어리 중에도 명사적 덩어리 중에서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냥 따로 뺄게요. 참고. 명사구도 가끔 부사어로 쓰여요. 명사구도. 뭐 예를 들어서 last year, last year, 작년에란 뜻이잖아요. 그 부사어로 쓰이는 거야. This morning, this morning. This 한정사, morning, 명사 합치면 명사구인데 이게 오늘 아침에가 됩니다. 이럴 때 명사구 같은 경우는 조사가 붙어. 알겠어? 왜냐면 명사구는 원래 부사적 덩어리가 아니기 때문에 조사를 붙여가지고 부사적 덩어리를 해석해줘야 돼. 나머지 애들은 그냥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이해됐습니까? 한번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그들은 선출했다. 그를 대통령으로. Yesterday, 어저께. 이게 부사인 거야. 이게 됐습니까? 이게 부사인 거야. 오케이? 안 어렵죠? 어? 이 문장이 되게 유명한 문장이에요. 지금은 없는데 이 문장이 원래 어디 있었던 문장이냐면 위키백과사전 아시죠? 위키백과사전에서 sentence elements, sentence 문장의 element 요소, 문장의 구성 요소, 즉 문장 성분이라는 뜻이 sentence elements예요. sentence elements를 검색하면 예전에 이 문장 하나로 다 설명했어요. 이렇게. 쟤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 얘가 보어, 얘가 부사어야. 다섯 개의 문장 성분이 다 있는 문장이야.
위키백과사전에도 부사어 있었어. 알겠어요? 부사어라는 거 안 배우는 건 우리나라하고 일본밖에 없어. 어? 아, 중국도 안 배우려나? 어. 그 일본식 영문법이 우리나라 왔다가 중국으로 건너가잖아. <laughs> 어? 희한한 이동이죠. 도자기가 건너온 거하고 역순으로 가지. 그지? 어. 그래서 위키백과사전에도 아직도 부사어에 대한 얘기가 당연히 설명이 나오는데 문장 요거는 사라졌더라고요. 좋은 문장이니까 알아두시고요. 요거 하나 알아두세요, 여러분들. 영어 문장은요, 가장 표준적인 문장의 배열 순서가 이거야. S, V, O, C, A거든? 근데 O 가로치고 C 가로치고 A 가로치고. 그러니까 문장에 일단 주어 동사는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어. 일반적인 문장은. 그 뒤에 목적어나 보어나 부사어가 뒤따라 나올 수 있는 거야. 우리 나중에 이게 다 배워요. 알겠어요? 뒤에 차근차근 다 나옵니다. 이 목적어는 몇 개까지 쓰일 수 있어? 여기는 0, 1, 2로 쓰일 수 있다고. 안 쓰이거나 하나 쓰이거나 두 개 쓰이거나. 두 개 쓸 때 앞에 있는 거 간접 목적어, 뒤에 있는 거 직접 목적어가 된다고 그랬지. 이래서 여기까지 해서 문장 성분이라는 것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뒤에서 또 배우니까 지금 모른다고 해가지고 아, 선생님 큰일이에요. 선생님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이런 생각하지 마. 알겠어요? 원래는 선생님이 이거보다 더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내가 좀 욕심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땡겨서 이거 설명해주고 싶어가지고 하는 거니까 지금 모르는 게 있어도 크게 어려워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책에선 정말 간단. 이런 게 그냥 부사어야라고 써놨을 뿐이야. 알겠어요? 책에서는. 하지만 좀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해봤다라고 생각하세요. 다시 한번 해석해보자. 그들은 선출했다. 그를 대통령으로 어저께가 되는 겁니다.